아, 님을 데려왔군.
죽여버렸어요. 죽을 줄 몰랐는데 내 삶은 이제 엄마
진정한 힘은 재에서 떠오릅니다.
사세요 사세요. 아, 이 노래 왜 이렇게 좋지? <laughs> 저 요즘에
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
청춘 젊음 다 니 거야. 정말 무모하구나.
우리의 불꽃은
아, 그자에게 속았어. 쉽게 살았어요.
이 녀석이 연애간식을.
무죄요. 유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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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죄요.
정수님 노래에 감동받아 유튜브 다시 들어가서 한 번 더 구독 누르고 왔습니다.
안 되잖아.
언제나 파이팅입니다.
와, 캬, 펴, 펴, 펴. 그럼 힘의 불꽃 하나 써야겠는데요, 그죠? 두 개 피날레 하려면? 아니, 영능을 눌러도 되긴 하는데. 아, 난 상관없어. 이미 알고 있지. 7마나에 얌얍 얌얍 하면은 게임 8마나에 이거 막 한 30분 기억 되거든요? 근데 다음 턴에 하는 게 낫긴 해.
아, 기습의 냄새가 나는구나.
그럼 어떻게 할까? 얌얌얍을 할까?
아, 기습의 냄새가 나는구나.
이거 상대 휘둘러치기 야수 생각해서 각을 좀 보긴 봐야 하거든요. 바나나까지 하면은 406 된단 말이지. 그러니까 얘네가 2, 4에서 1, 2 버프를 주니까 3, 5가 되는 거잖아요. 다 꺼져.
아, 얘를 왼쪽에 냈어야 됐네.
진정한 힘은 재에서 떠오릅니다.
아, 왜 이렇게 집중이 못하냐?
역병을 태워버려라.
꺼져 니 엄마 니 친구들. 자, 욕하는 거 아니에요. 저 혹시 오해하실까봐. 자, 이러면은 상대가 긁어도 레모르니아가 최소 이제 5번 크기 때문에 지진 않을 것 같긴 합니다. 20공격력 될 것 같아요. 장수랑 쓰면. 꺼져 니 친구들. 기역 니은 미읍 비읍 시읒. 즉흥합주로 여기서? 아, 근데 즉흥합주 하면 어차피 얘를 못 잡으니까는 마구마구 나오긴 하죠. 야, 여기서 얘랑 얘가 다 살았잖아. <laughs> 그러면은 힘의 불꽃 한 다음에 그러면 일단 5 버프 들어가잖아. 얘를 한 번 더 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? 그럼 이제 5마리가 10번 돌아가니까 15, 15 버프네. 볼까요? 여기서? 그러면 일단은 3번 돌아가는 거죠. 3번. 한 번 돌리고 얘만 잡은 다음에 돌리면 되겠네. 그죠? 아, 드로우를 안 보는 게 나았겠다. 레모르니아 있으니까. 맞네. 그럼 한 번 돌려서 도발 뚫고 와캬펴!
역병을 태워버려라. 불을 마주하라. 우리의 불꽃은 계속
가버려! <laughs> 자, 이러면 레모르니아가 총 10번 더 버프되기 때문에 와캬! 펴! 와캬! 펴! 30, 35 살아있는 검 레모르니아.
헤카림처럼 마음껏 달리고 싶어졌어요.
살아있는데요. 테오타르요. 야, 근데 상대 엑스라지 냥꾼이거든? 엑스라지면은 진짜 뭐가 들어가도 놀랍지 않긴 한데, 그래도 테오타르는 좀, 그죠? 야, 이러면 33, 38이 돼버리면
아, 매드무비 버전으로요.
네 피를 대영주님께 바치겠다.
가버렸?
피로 물들여주마.
33, 35 속공 무기 주면 쓰냐? 아, 나는 좀 애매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주면 쓸 듯? <clears throat>
사냥을 시작할 혼돈을 맞이해라.
야, 이 52등이랑 298등이 만나네. 좋긴 해. 이러면은 약간 게임이 상대적으로 그래도 쉬워서 좋긴 한데.
상대 298등 히트맨 선수.
이 녀석이 연애 간식을 먹고 있었어요.
이거 하면은 다음 턴 얘한테 죽잖아. 근데 얘를 해도 죽긴 해. 3-3이 나오니까. 정리를 할 필요 없겠죠, 근데? 그죠? 장소가 있어서. <clears throat> 오늘 운동 몇 시에 가시나요? 오늘 운동은 6시 이후에 갈 것 같습니다. 아마 가도.
이 녀석이 연애 간식을 먹고 있었어요.
아, 사랑해. 아, 사랑해. 예, 장소 2개 쓰고 3데미지 밀어 넣을까요? 아니면은 장소 아낄까요? 근데 장소 굳이 아낄 필요 있나? 내구도 3개나 되잖아요, 그죠? 아니씨, 다 원하는 것만 뽑아. 무슨. 나쁘지 않긴 해요. 야, 악절 좋긴 하다. 그리고 연결악절에, 연결악절에. 그러니까 이거 2개 낼까, 6턴에는? 이러고 상대가 이렇게 치면은 다음 턴에 2개 내고 장소를 부시고, 그리고 그 다음 턴에 약절하고 또 괜찮은데요.
아, 기습의 냄새가 나는구나.
상대 하드랄로돈 패 있나 본데?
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.
알 수 없는걸! 그래서 1, 5를 해가지고 연결악절을 2개 해서 1, 3, 2, 3, 2, 2를 잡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은 그리고 그 다음 턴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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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거잖아, 그죠? 이게 맞겠는데?
진정한 힘은 재에서 떠오릅니다. 엇박이잖아! 엇박이잖아!
사냥개 나오겠죠? 사냥개 방금 발견했으니까. 근데 사냥개 나와도 별로 가기 좋지는 않아, 그렇게. 자, 이러면 2개 내고 전약절 해버리면 잡을 수 있겠죠?
자, 이러고 얘네들도 기계거든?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 함갈로다가 드로우를 마구마구 봐버리면 아마 상대 여기서 하드랄로도 내겠죠? 그리고 바꾸바꾸 하겠죠? 함갈로 드로우하고 즉흥합주로 다 잡아버리면 이게만 한데요, 충분히. 그죠? 뻔하죠? 이걸 즉흥합주는 해야 된단 말이야. 그러면은 함갈하고 장소로 잡고, 그러니까 그 다음에 즉흥합주 여기다 하고 함갈을 먼저 보자. 즉흥합주는 확정이거든요. 그러면 4마나가 남아. 그럼 이거 먼저 볼까? 무기 어차피 찰 필요 없잖아. 이렇게 치고 이렇게 하면은 어차피 얘 죽잖아요. 그죠? 얘는 버프 못 주고. 자, 이러면은 0추추짜리 낸 다음에 함갈을 해버리면, 근데 여기서 즉흥합주 어디다 바르는 게 맞을까요? 가버렸! 0에 바르는 게 나을까요? 됐어요. 후히. 그럼 레모르니아를 11 공격력으로 낼 수 있거든 지금. 킬각인가? 11에 17에 21, 21까지 나오거든.
네 피를 대영주님께 바치겠다.
레모르니아 장소에다가 악절까지 해버리면 공격력이 15가 되기 때문에 다음 턴에 무기 차면 킬각 될 것 같아요.
피로 물들여주마. 네 피를 대영주님께 바치겠다.
맞나 모르겠다. 근데 이거 잡으면서 상대가 원숭이 도발 못 가겠지? 와, 저 카드 뭐임? 개사기다. 바로 전사의 직업전설 살아있는 검 레모르니아. 이 카드는 공격한 후에 무기가 됐다가 다시 또 무기에서 공격을 하면은 또 다시 하수인이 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답니다. 또 오. 레모르니아는 어느 쪽이 부르나요? 이러면 하나밖에 안 나오잖아요, 그죠? <laughs> 칼이기 때문에 버렸?